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게임 가보겠습니다. 우리 니달리 정글로 갑니다. 상대는 녹턴입니다. 녹턴. 니달리 대 녹턴. 상대 광역딜이 조금 많아요. 상대 다 광역딜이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광역딜이야 지금. Top이 우리 피즈. 나보고 갑자기 멋있다는데? 뭐지? 갱 많이 오라는 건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녹턴이 갱이 좋아가지고 애들이 좀 버텨주기만 하면 이길 텐데, 만약에 못 버텨준다, 초반에 애들이 만약에 터진다 갱킹으로, 그러면 좀 힘들어질 수 있는 경기예요. 제라스도 조금 위험하고. <clears throat> 일단은 와드 박으면서, 아니 톱 박으면서 가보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요즘에 롤인벤에 제가 영상 공략 영상이 요즘 엑셀이 떠가지고 굉장히 조금 좋죠. 공략 영상이 아니라 공략 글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 영상도 있긴 한데. Thank you. 아니, 최대 많이 때리고. 뭐야? 아, 창 왜 얘가 맞았어? 이러면 체력 소모가 조금 더 있죠, 아무래도. 제가 왜 맞아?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초기야. 슈퍼 초기야. 뚜뚜뚜 잡아주고. <clears throat> 입은 거죠? 오늘 첫 번째 게임이다 보니까 입을 조금 풀면서 가줘야지. 자, 얘를 기절시키고, 좋아. 굉장히 깔끔하게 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출발이에요, 이게. 이래 갱킹이라든지 이런 거 없고 빠르게 3분, 2분 한 58초 만에 일단 다 잡아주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먹어주면 이제 완벽하겠지. 방금은 이거 두꺼비 그걸로 해가지고 스턴이 걸리는 모습. 스턴 맞나? 어쨌든 멈추는 모습. 자, 갱을 한번 가볼까? 와드네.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녹턴도 올 가능성이 생각보다 있고요. top이 초반에 좀 핫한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아마 쟤도 아마 무리 안 할 거예요. 니달리 계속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안불안하지. 이럴 때 이제 미드 쪽으로 한번 찔러줘야지. 더 없네.
날 파괴해줄 순 없어.
애매하지. 아, 플래시 EQ 이걸로 얘가 들어가기에는 조금 애매해. 체력이 좀 애매해서 창을 맞았으면 들어갔겠죠. 창을 안 맞으면 좀 애매하니까. 플래시 썼다가 녹턴 보이지도 않는데 녹턴한테도 역관광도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하니까 조금 아꼈습니다.
본능이 날 인도하지.
왜? 더 좀 깔아주고. 까비. 상대 입장에서는 저걸 먹었어야 되기 때문에 저거를 먹을 때 약간 노려주는 그런 모습이었고. 반바퀴만 더 돌고 집 갈게요. 이게 다음 돌 때도 위치가 조금 중요한데 여기 돌아주면 바로 윗정글 바로 갈 수 있는 부분이고.
퍼스트 블러드.
아, 뭐야, 개 털렸네. 좀 지더라도 좀 아깝게 줘야 좀 뭔가 좀 <laughs> 맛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뭐 풀피로 줬다는 얘기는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개발렸다는 얘기지. 초반에 우리가 좀 중요한데 초반에 우리가 약간 좀 주도권 갖고 가는 게 중요해서 녹턴이라든지 이런 좀 들어오는 챔프들이 있다 보니까 좀 변수가 좀 있죠. 우리는 약간 좀 poking 위주인데 이럴 때 초반 진짜로 갖고 가면은 대치 상황에서 굉장히 유리한데 초반 많이 끌리고 댕긴다 이러면 대치 상황에서 대치도 잘 못해. 들어올까 무서워가지고 그런 느낌.
겁.
일라오이 없고 미드도 없고 이럴 때는 가정 들어가기가 조금 뭐하죠. 리산 미드. 이번 판 중요합니다. 이번 판 이기면 다시 또 승급전이라서 승급전 몇 번 갔는지 모르겠다. <laughs> 승급전만 지금 뭐 세 번째인 것 같은데 다 떨어져가지고.
나 여기 좀 이따 갈게요. 녹턴이 보이네. 오케이. 피즈까지 왔고, 녹턴이 한번 이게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와주네. 피즈 위치가 좀 녹턴이 있는데, 아, 이건 좀 아니다. 어쨌든 뭐 CS라도 못 먹게 해야지. 아, 쟤 mana도 없으면서 지금 뭐 하는 건데. 광역. 와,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이밍 보소. 아, 이거 맞았으면 1초만, 0.5초만 있었어도 저 무조건 죽었는데, EQ 맞고 무조건 죽었는데, 와, EQ 딱 쓰기 전에 바로 플래시 타네. 굉장히 감각적인 플래시. 배워졌고, 제라스가 미드에서 그래도 좀 잘해주네. 피즈가 뭐 거의 없는 사람이고, 이번 판 일단 피즈가 좀 없는 사람인 것 같아. 집 갔다 와서 한번 쓸어야 될 것 같은데. 피즈 일라오이 스킬 짱나네. 제라스 잘하고 있으니까 일단 블루는 챙겨주자. 이제 bottom 쪽으로 이제 턴이 좀 넘어갈 것 같은데, 녹턴이 지금 bottom이 좀 심하게 압박하고 있는데, 자나가 있어가지고 조금 괜찮긴 한데, 그래도 우리 팀 서포트 개념이 있어가지고. 자, 바로 간다고 표시내주고, 이런 식으로 바로 몸을 좀 바로 보여줘야 돼. 우리 팀한테 내가 좀 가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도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녹턴 궁이 아직 쿨인 것 같기도 한데 좀 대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top 터졌네. 아, top 진심 무쓸모다. 야, 제라스 조금 무리. 제라스 굉장히 공격적이네. 일단 이러면은 좀 봐줘야 돼요. 뒤를 조금 봐줘야 됩니다. 녹턴이 들어올 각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이끌어주지.
잡았고, 일단은 아, 굉장히 잘하네 미드가.
아, 굉장히 깔끔했지. 콤비네이션 공격. 아, 나이스. 기다렸다가 일부러 둘 다 기다렸지. 둘 다 이제 저 스킬 저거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로 창 넣고 스턴 넣고 바로 마무리까지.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니달리랑 제라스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콤보 플레이였지. 미드가 잘해. 미드가 잘하면 게임은 편한데 top이 역시 못하네. top이 없는 사람. 와, 얘네들은 집 한 번도 안 가고 일하고 있는 거야, bottom을? 힘싸움 오지네 진짜. 저런 게 멋있는 것 같아 나는. 좀 집 안 가고 계속 싸우는 거 있잖아. 내 모습을 일단 보여줬다. 바로 빼주고요. 초기화를 이용해서 한 대도 안 맞고 바로 빼는 모습. 바로 와드를 바로 박았을 겁니다 아마. 숨겨왔던 와드 하고, 그래도 이거 가야지. 돈이 남으니까 포션도 하나 사고. 저기 지금 핑크 위치가 여기가 굉장히 아름다운 위치. 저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위치인데 제라스가 저기다 좀 박아주네. 정글을 좀 할 줄 안다는 거지. 상대가 우리 팀이 미드 라이너가 약간 정글러 느낌이 좀 나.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 오졌다 진짜. 미쳤다. 바로 뒤 바로 봐주고 바로 잡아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궁이 왜 안 죽냐.
제압되었습니다.
오, 잡았어.
미친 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이게? 히히, 아!
당했습니다.
아씨, 이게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죽는다고? Bottom 위험한데?
풀교환 했는데 마지막 거 맞았다. 어쩔 수가 없었지 이거는. 있다고 나온다고? 탭 다시. Bottom이 잘해주고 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mid 벌써 포탑 깼고. 제가 아까 좀 때려놨죠 마무리까지. 와, 이거 뭐냐. 와, 무슨 제라스가 무슨 바뀐 것 같아. 자, 물론 갑니다. 녹턴 여기. 이거 안 보여. 이럴 때 이제 우리 팀에게 도움되는 건 이런 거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죠. 아, 왜 이렇게 느리냐. 용이 레벨업이 좀 빠르네. 오케이. 왜냐면 mid에서 어그로 끌리고 있고 녹턴 위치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Bottom이 너무 잘하네. Bottom 갈 필요가 없네. 응? 아, 이거 바위게 먹기가 영 지랄 맞아가지고. 녹턴 mid. Mid가 잘해주면 이거 bottom이 또 힘받을 수밖에 없지. Bottom은 이제 라인전 이기고 있는데 녹턴이 좀 무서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주면은 뭐 무서울 거 전혀 없지. 아, 깨줍니다. 굉장히 좋아요. 잘 죽어. 자, 이런 거 뒤에 조금 보고 있다가 또 잡아주는 모습. 굉장히 바람직한 모습이지. 일단 따라갑니다. 이거 무조건 잡았어요. 바로 잡고 뒤로 빠져. 와, 이제 일로 오네. <laughs> 리산 여기.
미친 일라오이 안 죽냐? 피즈야 잡자. 간다. 어? 이게 안 맞는다고? 아, 잡아주고. 자, 이것도 잡아주고요. 온 김에 카정까지 치우고 나가는 거지. 굉장히 좋네. 아, 일라오이도 한번 끊었고 너무 좋습니다. 영혼 아직 멀었고. 나름 뭐 1인분 뭐 몇 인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좋아. 좋아, 좋아, 잘해. 우리 팀 잘해. 팀이 잘하면 신나. 그냥 신나. 뭐야 이거. 미쳐가지고. 녹턴 레벨 11이네. leveling 왜 이렇게 잘 돼있냐 쟤. 어씨, leveling 왜 이렇게 잘 돼있냐. 내가 leveling 못한 건가? Leveling 왜 이렇게 잘 돼있지? 개신기하네. 녹턴 leveling 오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뭐해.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오, 센스. 아, 나이스 센스. 야, 센스 씨. <laughs> 센스 씹어진다 진짜. 아, 제라스 센스 오집니다 형님. 돈 모자라다니까. 돈 좀 주고. 아, 녹턴궁 씨. 쫄아가지고. 아, 녹턴궁 역히네. 아, 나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잘해준다 애들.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깔끔깔끔해 진짜로. 녹턴이 아래쪽에 있었기 때문에 가정 한번 가볼게요. 일라오이 집 간 것 같은데. 아, 녹턴이랑 지금 leveling이 지금 똑같다는 게, 레벨이 똑같다는 게 지금 믿겨지지가 않는데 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거는 저는 이거 1게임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도 있고.
아, 미니언 길막.
썰전
자, 반대편으로 크게 한번 돌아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돌 필요도 없네. 잘하네. 일라오이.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너무 잘한다, 미드. 진짜. 아, 미드 너무 잘해. 이거는 뭐, 좋은 뭐, 한 것도 없죠, 그냥. 그냥 애들 위치 밝혀주고, 그냥 빼라고 얘기만 해줬지. 뭐, 한 거 아무것도 없다. 집 갔다가 템 뽑아봅시다. 매판이 뭐 좋은 것 같아. 매판이 뭐 매판이 다 좋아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갈게요. 신발 업그레이드 하고. 이건 죽겠네.
제압.
까비. 타워 깨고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득이지. 아, 써렌 나오네요, 여러분들. 아, 굉장히 깔끔하게 5-1-3으로 마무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칼서렌 받아내네.